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1월 10일 구독자님들이 요청 주신 종목 차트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6개 종목이고 첫 번째 종목은 맥스트입니다. 맥스트 같은 경우 사실 이게 쉽지 않은 종목이죠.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정말 고점 대비 거의 고점이 42,000원인데 지금 2,000원입니다. 요거는 사실 거의 20분의 1로 빠졌다라고 봐야 되겠죠. 4만원에서 2,000원대까지 빠졌으니까 거의 95%가 하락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쉽게 접근하기는 힘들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어느 구간에서 바닥을 만들고 반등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시가총액이 416억으로 굉장히 또 소형주기 때문에 변동성이 강할 수 있고, 요 기업 자체가 지금 계속적인 적자를 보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하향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번씩 이렇게 올라오는 구간에서는 역시나 VR이나 AR, 예전에는 메타버스라고 했었는데 요 섹터가 한 번씩 반짝일 때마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는 요런 섹터 종목이죠. 일단 메타에서 지금 AR 안경, 요 안경을 지금 스마트 안경을 또 선보이고 그 흐름에 따라서 메타는 또 좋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흐름을 완벽하게 오히려는 반대로 따라가는 모습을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메타에서 뉴스가 나올 때 지금 이때처럼 한 번씩 반짝이는 이런 단타의 흐름으로서 보는 게 그래도 아직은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런 종목은 최바닥권 라인대를 저는 개인이 쉽게 예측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정말 high risk high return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하시고, 요 저점 라인대 다시 한번 1,900원대 잡혀 있는데 요 1,900원을 깼을 때 오히려 더 큰 하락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요 지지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지 아니면 매수를 생각하고 있으신지 요 부분은 뭐 저는 당연히 지금 알 수 없지만 매수는 사실 저점에서 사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계속적인 우하향의 종목으로서 수익을 보는 것은 쉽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한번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우스입니다. 제우스도 최근 흐름 자체는 그리 좋지 않죠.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도 반도체 관련주들 오를 때는 또 가파르게 올랐던 이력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 역시도 실적 자체는 흑자인 종목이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요즘 증권 요런 뉴스, 증시 뉴스 많이 보다 보면 삼성전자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삼성전자의 위기설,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삼성전자 주가도 굉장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영향을 역시나 받고 있다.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이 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이렇게 하향하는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로서 하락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하락 추세 라인을 강하게 돌파해낼 때 그때가 돌아서 상승할 수 있는 시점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역시 삼성전자가 이제는 바닥권 다지고 올라올 때 이런 장비주들이 강하게 올라올 수 있는 포인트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지금은 다행히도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를 요 종목은 굉장히 정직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요 라인을 그어보면 볼 수 있으니까 힘이 응축된 상태에서 이제는 방향성을 상승으로 잡을 수 있는지 요 포인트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힘이 지금은 많이 응축되어 있다. 하락하는 과정이지만 지금 하락 과정에서도 횡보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 고점 추세 라인 결국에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요 앞에 23,000원대까지 반등할 수 있는 포인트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니까 이런 반도체 전체적인 흐름 같이 체크하시면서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의 흐름을 한번 체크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행인 부분은 거의 바닥권이라고 생각했는지 이런 수급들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게 잡히고 있다는 점, 이런 수급적인 면에서는 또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LG이노텍입니다. LG이노텍도 요 종목도 사실은 조금 안타깝긴 하죠. 애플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신고가 위치에서 움직이고 있는 반해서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힘을 못 쓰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이렇게 과거에 강하게 저항이 됐던 가격대 18만 4천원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요 구간에서부터 지금 최근에 강한 반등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18만 4천원에서부터 30만원대까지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지금은 쌍봉 형태를 그리고 다시 한번 가파르게 빠졌고, 중요한 18만 4천원대를 깨고 내려왔다는 점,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 그리고 이 흐름이 실적에 의해서 발생했다는 게 사실 가장 큰 악재일 수 있죠. 거래량도 같이 들어오면서 그리고 수급도 같이 안 좋아지면서 빠졌기 때문에 쉽지 않은 부분이 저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LG이노텍 같은 경우 제가 확인해 봤을 때는 매출은 올랐는데 이렇게 수익은 점점 줄어들었기 때문에 점점 이런 수익 구조가 좋지 않다, 이런 판단하에 많이 하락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지금 주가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그나마 지금 지키고 있는 요 가격대 16만원대를 16만원, 17만원대를 버텨주려는 모습이 그나마 다행일 수 있지만 요 구간을 한 번 더 깼을 때는 요런 음봉들이 더 나오면서 급하게 빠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꼭 생각을 해보시고, 그나마 요 18만 4천원대를 그래도 버텨야 됐었는데 깨진 부분이 굉장히 아쉽네요. 추가 하락했을 때 요런 15만원대 다음 지지까지 빠질 수 있다는 점 한번 보시면서, 그리고 요 종목 자체의 업황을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CJ ENM입니다. CJ ENM, 이 종목도 쉽지 않죠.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있는 종목들, 역시 개인이 수익 보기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매매 타이밍이 그만큼 정확하고 중요한 저항 라인대에서 수익 실현도 해내야 되기 때문에 CJ ENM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플랫폼 흐름으로 봤을 때 사실 넷플릭스가 거의 독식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넷플릭스는 계속해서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죠. 하지만 요런 따라가는 요런 기업들의 힘이 생각보다 강하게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CJ 같은 경우에는 티빙이라는 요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티빙을 구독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프로그램이 거기서 지금 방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보고 있지만 많은 분들은 넷플릭스보다는 많이 보고 있지 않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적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적자의 흐름을 흑자의 흐름으로 바꾸는 타이밍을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지지가 강해야 될 가격대가 61,000원대 요 구간이었었는데 61,000원대를 최근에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추가 하락 시에 요 50만원대까지 빠질 수 있는, 5만원 초반까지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것. 다시 한번 과거에 신저점 가격대가 5만원이었는데 5만원까지 빠질 수 있는 위험성, 5만원까지 내려왔을 때 요 구간에서는 더 이상 깨지 않고 반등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요 흐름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역시 앞서 말씀드렸듯 우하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 조심해야 될 종목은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최근에 반등했을 때 길게 횡보했었는데 이런 구간들이 결국에는 다시 한번 매물대 저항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돌파해야 될 가격은 68,000원 요 저항 라인대를 넘어갈 수 있느냐, 조정이 나왔을 때 5만원대를 버텨낼 수 있느냐, 요 가격대 포인트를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 SDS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의 흐름을 따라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 힘 못 쓰니까 삼성 요런 관련주들, 그룹주들 역시도 같이 따라서 빠지고 있다. 삼성전자가 언제 오를지가 중요해 보이고, 차트 흐름 자체는 이렇게 저점이 점점 낮아지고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요 추세 라인은 사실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파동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저점 가격대에서 매도하기보다는 다시 한번 요런 파동 사이클에서 상승으로 올라갈 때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어느 정도 수익 실현 혹은 매도를 통해서 이런 리스크 관리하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흐름 자체는 결국에는 요 긴 횡보를 보이면서 매물대가 쌓였기 때문에 쉽지 않은 모습, 그리고 삼성전자가 강하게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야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결국 생각이 듭니다. 추가 하락했을 때 다음 지지라인 포인트 그어놨던 부분이 요 가격대네요. 대략 12만 5천원 요 구간까지 지금 하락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요거는 사실 제가 처음에 요거는 뭐 개인적인 얘기지만 제가 처음 매수했던 종목이 우리기술투자이고, 요거는 몇 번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코인이 한참 이렇게 들끓던 시기에 저도 처음 매수를 했던 게 이렇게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애증의 종목이라고 할 수 있고, 제가 샀을 때는 대략 2007년, 2008년 이런 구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저는 우리기술투자 매수한 적은 없지만 결국에는 모두들 아시겠지만 코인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그 코인의 흐름이 심상치 않다. 역사적 고점을 강하게 지금 갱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 역시나 단기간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테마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추가로 봤을 때 이런 구간 최고점 라인대가 거의 12,000원, 13,000원대 걸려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까지 지금 코인의 추세라면 도달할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고, 요 저항을 돌파됐을 때 다음 레벨로 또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코인의 흐름 역시나 나는 주식을 하고 있지만 코인의 흐름을 더 중요하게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죠. 일단 흐름은 좋다. 지금 정배열 상태 만들면서 역사적 고점을 향해 갈 가능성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